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8장 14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28장 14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아멘. 계속해서 창세기 말씀을 살펴보면서 하나님이 야곱을 어떻게 예배자로 이끌어 가시는지에 대한 그런 말씀을 우리가 나누어 보고 있습니다. 어제 결정적인 사건 하나를 우리는 마주하였습니다. 야곱이 그 광야 한복판에서 도망자의 신세가 되고 70세 나이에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빈털터리가 되었지만 그 잠든 곳에서 하늘 끝까지 닿아 있는 사닥다리를 보았다. 그리고 그것은 신약시대에 이르러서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나타내는 것이다. 우리는 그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사다리가 우리 삶 속에 바로 서 있느냐, 바로 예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서 있느냐를 점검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우리의 일생 동안 계속해서 점검하고 물어야 되는 가장 중요한 화두이자 문제라고 우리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축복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올라가는 천사가 있는지 그리고 내려오는 천사가 있는지, 그 사닥다리 위로 부지런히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였던 그 야곱의 경배자의 삶을 생각해 볼 때 우리 삶에 부지런히 올라가는 기도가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믿고 맡겨주시는 말씀이 내려오고 있는지 그것을 점검해 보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사다리가 있는 사람들에게는 그렇다면 어떠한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그 야곱의 사다리를 마주하게 되는 그 예수 그리스도와의 하나됨을 이루어가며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어떤 비전이 주어지게 될까요? 오늘은 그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그 사다리가 있는 자들에게 이 비전을 주십니다. 첫 번째로는요, 바로 화해의 비전입니다. 화해의 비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14절과 15절을 보니까요, 네 자손이 땅의 티끌과 같이 되어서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가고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15절 말씀 보니까요, 어디에서든지 너를 지키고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신다. 이 두 가지 약속을 해주시는 거예요. 야곱으로 하여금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겠다라는 원대한 비전을 말씀해 주시고, 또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두 번째 약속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눈에 보기에는요, 이 두 가지 약속이 사실 별로 관계가 없는 별개의 약속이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큰 민족이 되는 것? 그것은 내가 성공하고 잘된 인생이 되고 복이 되는 그런 인생이 되나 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고향으로 오는 것은 야곱이 고향을 그리워할 테니까 나중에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시려나 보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약속이 별로 상호 간의 관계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오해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곰곰이 깊이 깊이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요, 하나님은 그 모든 말씀 속에 연관성을 두고 항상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한번 야곱의 삶으로 들어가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14절 말씀을 들을 때 야곱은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야곱은 복이 되는 인생을 살았습니까? 아니면 복을 움켜쥐는 인생을 살았습니까? 야곱은 아무래도요, 내게 보장된 그 무엇을 항상 불안해하면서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속여서라도 그것을 빼앗는 것에 더 혈안이 되었던 사람입니다. 물론 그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의 것이 가장 소중한 것이야. 나는 다른 그 어떤 축복 내게 없더라도 나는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 장자의 축복을 원해 라고 하는 그 중심 자체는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기뻐하실 만한 소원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요, 그것을 이루는 방식 자체는 육의 사람의 것이었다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그것을 어떻게 빼앗든지, 에서의 눈에서 피눈물이 나든지 상관이 없는 거예요. 자기 아버지인 이삭을 속이든지 말든지 그것은 상관이 없는 거예요. 내게 좋아 보이는 것은 반드시 움켜쥐어야 되는 그 육의 사람의 본성이 야곱 안에 활활 타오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하나님은 오늘 야곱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야곱아, 내가 너에게 복을 완성하여 줄 텐데 그 복은 네가 복이 되어 주는 데서 완성이 되는 것이다. 복이 되어야 한다. 복을 움켜쥐고 빼앗는 것이 아니라 이제 복을 흘려보내는 복의 통로로까지 쓰임받을 수 있겠느냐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사실 이것이요, 아브라함 선대조로부터 이어온 하나님이 주신 언약과 복의 본질 아닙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하셨어요?
내가 너에게 복을 주리라. 그리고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이 두 가지 말이 같아 보이지만 다르다고 제가 예전에 그 본문을 이야기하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너는 복을 받게 될 것이다. You will be blessed. 복을 수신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근데 you will be blessing 뭡니까? 너는 복이 된다. 누구에게? 항상 대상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 복이 누군가에게 흘러가서 너는 그 사람에게 복이 되고 이 사람에게 복이 되고, 그 복은요, 더 이상 자신이 받을 복이 아니라 누가 받아야 되는 복인 거예요. 나를 통해 흘러가서 목적지로 다가가야 되는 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 두 가지 복이 완성되지 않는 이상은 그 사람을 완전한 복의 사람이라고 인정해주지 않으세요. 우리가 이것을 항상 점검해 봐야 됩니다. 아, 뭐가 잘 되고 일이 잘 풀리고 성공하면 저 사람 복 받았네. 아닙니다. 근데 그 사람이 잘 되는데 그 주변의 사람들도 잘 되고 그 사람이 마음이 넓은 사람이 되고 그 복을 흘려보낼 줄 아는 사람이 되네? 그러면 아, 저 사람 복 받았네. 그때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이 두 가지 복이 항상 균형을 이루고 있는가? 차라리요, 첫 번째가 좀 부족하더라도 두 번째가 살아있으면 그게 오히려 하나님 인정하시는 복입니다. 사도 바울의 삶을 보십시오. 그게 복을 받은 사람의 삶이라고 볼 수 있는지. 여러분, 우리의 기준으로 보면요, 매를 여러 번 맞고 여러분 참 고난 당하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그는 숱한 곳에서 가는 곳마다 눈물을 뿌리고 씨를 뿌리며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사도로 살아온 그 자신의 삶을 보며 이렇게 이야기하였습니다. 나는 다른 어떠한 사도보다 수고했지만 이 모든 내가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그는 그 모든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것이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갔을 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실 의의 면류관이 될 것이다. 생명의 상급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여러분, 복이 되는 것은요, 우리의 삶의 가장 본질적인 부르심의 핵심 중에 핵심인 것입니다. 그것이 십자가의 그 본질 아닙니까? 우리에게 복이 되시기 위해 모든 피를 아끼지 아니하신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야곱이 하나님의 사람 되려면 한참 멀었던 거예요. 야곱아, 네가 나를 사랑하고 사모하고 하늘의 복을 사모하는 것을 알겠다. 나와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경배자의 자리를 사모하는 것을 알겠다. 그러나 내가 너를 완성하여서 그리스도의 형상 닮아가도록 해야 되겠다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는요, 복의 근원이 되라는 그 명령과 그 다음에 이어지는 15절의 명령은 면밀하게 이어져 있는 논리적인 고리 속의 하나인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너를 다시 에서에게 보낼 것이다. 내가 지금은 당장 너를 삼촌 라반의 집에 그 그늘 아래 있게 하겠지만 너 거기서 돌아가지 않을 것이다. 에서의 얼굴을 다시 못 볼 것이다. 안 볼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 마라.
내가 눈물을 흘리게 한 그 에서의 얼굴을 다시 봐야 한다. 반드시 화해해야 한다. 마주쳐야 된다. 네가 에서의 그 눈빛을 보면서 에서가 나를 어떻게 할까 두려워할지 몰라도 반드시 화해의 자리가 너의 삶에 있어야만 너의 복이 완성되는 것이다. 이 두 가지가 하나 되어 있는 것입니다. 회개해라, 그리고 사과해라, 화해해라. 여러분, 제가 하나님을 처음 만나고 나서요, 정말 불편하게 계속 들려왔던 음성이 바로 그 음성입니다. 하나님이 아, 너 이제 잘 되게 해줄 거야, 이런 음성만 주시면 좋은데요. 하나님은 정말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보신 그런 경험 속에서 여러분 모두 성도분께서 체험하셨겠지만 하나님은 불편한 곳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너 이 사람하고 화해했니? 너의 책임은 없니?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거 그래도 제가 더 억울한 일 아닙니까? 아니다. 너도 잘못한 것이 있으면 너는 그것을 가지고 그 사람 앞에 나가야 된다. 뭐 돈 몇백 원 빌리고 안 갚은 것부터요, 책 빌리고 안 갚은 거 다 생각나는 거예요. 정말. 그래가지고 그거를 워드에다가 이렇게 기록을 해가지고 좀 하루하루 갚으러 다녔습니다. 제가 잘못한 것을 갚으러 다니고, 제가 빌린 것 안 갚은 것 갚으러 다니고. 여러분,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게 된다면 우리는 복의 근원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하나님이 집요하게 우리를 화해의 자리로 이끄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경험하고 체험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편이 되어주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우리를 바꿔가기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러한 부르심이 우리에게 완성되기 원합니다. 사실 그렇지 않아요? 야곱이 정말로 복의 하이라이트 정점을 찍고 그 인생에 가장 화려하게 하나님의 복을 인침받은 순간이 언제입니까? 그 순간은 야곱이 새로운 이름을 받았던 그때입니다. 이스라엘이다. 언제 그 이름을 받은지 아세요? 바로 얍복강 나루터에서 기도할 때 아니었습니까? 얍복강 나루터에서 두려워하면서 자신의 모든 가솔들과 그런 양들, 양떼를 모두 앞세 보내고 그 강 뒤에 숨어서 약간은 비겁하게 가족들은 위험에 처하게 하고 그 강 뒤에 서서 배수의 진을 치고 기도했던 야곱의 기도 제목이 무엇이었습니까? 에서의 칼날에서부터 지켜주십시오. 사실은 에서에게 가고 싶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화해해야 된다. 하나님이 씨름하고 놓아주지 않는 거예요. 끝까지. 너 이것을 반드시 해결해라. 매듭을 풀어라. 그때 하나님이 그를 상하게 하십니다. 왜 상하게 하실까요? 야곱은 약삭 빠르고요, 정말로 빠른 사람이에요. 계산이 빠른 사람이에요. 발이 빠른 사람이에요. 도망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너의 다리를 절게 하겠다. 도망하지 마라.
반드시 에서의 얼굴을 마주해야 된다. 그랬을 때요, 하나님이 그 아침이 지나고 나서 그 치열한 사투의 기도의 현장이 끝나고 나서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이제 에서 앞에 갈 때는 굽히면서 가야 된다. 그런데 내가 너를 졌다고 얘기하지 않는다. 너는 하나님과 겨루어 이기고 사람들에게 이긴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지는 그 순간에 이기는 하나님의 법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질 때, 복이 되어줄 때, 흘려 보낼 때 손해보는 것 같아도 이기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이스라엘로 부르셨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올 한 해 우리가 그 이스라엘의 비전을 이루기에 화해의 비전을 굳건히 붙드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요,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그 사닥다리를 통해 주시는 비전, 확실한 비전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경배의 비전입니다. 너무 당연한 것 아닙니까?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하나님을 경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자세히 뜯어보세요. 경배라는 단어가 어떤 단어입니까? 예, 경외하다라는 단어와 예배하다라는 단어가 합쳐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경외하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예배가 온전히 세워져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참으로 두려워하는 것이 예배와 경배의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17절 말씀 보십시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하늘의 문이로다. 하나님은요, 제대로 나타나실 때 두려움의 하나님으로 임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이 부분이 야곱의 삶에서 굉장히 의미 있는 전환점이 되었어요. 터닝 포인트가 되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야곱의 삶으로 들어가 보십시오. 야곱이 불과 이 꿈을 꾸기 몇 분 전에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었을까요? 야곱의 머릿속에 그 사람의 뇌구조를 지배하고 있는 가장 큰 두려움이 뭐였을까요? 야곱은요, 사람 두려워하면서 살았던 사람이에요. 이거 축복을 변장하러 갔다가 이삭이 나를 저주라도 하면 어떻게 합니까? 에서가 나를 죽일 것 같아. 평생 사람만 두려웠던 거예요. 왜 야곱이 사람을 두려워했겠습니까? 자신의 삶의 모든 길흉화복이 사람에게 달려있다, 나의 삶의 운명이 사람의 손에 있다라고 착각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착각을 우리도 가끔 하지 않습니까? 이 신분 때문에 뭐가 잘 안 되는 것 같고, 이 내 삶의 조건 때문에, 내 삶의 이 사람 때문에, 내 삶의 운명이 송두리째 흔들릴 것만 같은 그런 공포와 두려움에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럴 때요, 어떻게 보면요, 그 상황을 예배하고 있는 걸지도 몰라요. 그 사람을 경배하고 있는 걸지도 모릅니다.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 우리를 떨게 만드는 것, 그래서 그 앞에만 서면 얼어버리게 만드는 것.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경배의 대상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에게 돌려줘야 되는 경배를 회복하시는 그 순간에는요, 사실 가장 큰 의미 있는 회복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날 하나님을 만나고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곳이 하나님의 전이로다 라고 이야기하는 야곱은 더 이상 사람이 두렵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 이후에 라반과의 만남을 준비해 주시는 거예요. 라반이 얼마나 간교한 술책을 가지고 야곱을 괴롭게 했습니까? 네, 야곱은요, 더 이상 사람을 두려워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라반이 아무리 나를 속이려 해도 하나님이 내 등 뒤에서 내 편이 되신다면 하나님은 나를 향하여 정한 그 뜻을 반드시 이루리라 하는 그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어디든 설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는 이유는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만 그 어떤 사람도 세상도 두려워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세상 앞에 반짝반짝 빛나는 담대한 주님의 그릇으로 세우기 원하십니다. 제가요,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상당히 극단적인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 만나고 나서는요, 세상에 두려운 것이 없는 거예요. 눈에 뵈는 게 없는 거예요. 하나님만 두려운 거예요. 군대를 갔는데 계속 전도하는 거예요. 말년병장한테 손을 내밀고 안수기도를 하는 거예요. 제가 꼭 기도해줘야 된다고, 제가 꼭 전도해야 된다고, 이 말 조금만 몇 번만 들어달라고. 미친 거죠. 왜냐면은 그 사람들 눈에 미친 거죠. 왜냐면은 그러면은 안 되니까요. <laughs> 이등병이니까. 온 지 100일도 안 됐는데. 하나님이 그것을 기쁘게 보셨을 것 같아요, 그 당시에. 이제 제가 그 예배 자리를 얼마나 사모했냐면, 이제 군종만이 오전 예배에 가서 저녁 예배까지 교회에 머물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 하루만큼 정말 저도 그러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물어봤더니 군종이 그럼 나랑 같이 가자, 내가 같이 있게 해주겠다. 갔죠. 갔는데 군종이 저를 남겨놓고 자기만 혼자 자대 복귀를 한 거예요. 그래도 되나? 저는 속으로 생각했는데 된다는 거예요. 되는데 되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던 거죠. 예, 이등병이니까 반드시 선임이 같이 있었어야 되는 거예요. 군대 가니까 발칵 뒤집혔어요. 다시 그 본대 자대 복귀를 하니까 장교가 저를 부르더니요, 사무실 문을 에서 기다리는 거예요. 갑자기 무릎을 꿇으라는 거예요, 저한테. 그래서 옆에 그 캐비넷을 발로 뻥뻥 차면서 너 미쳤냐? 막 이러면서 너 정말 가만히 안 두겠어? 막 이렇게 소리 지르는 거예요. 뭘 잘못했는지 얘기해봐! 막 이러는 거예요. 제가 정말 순간 두렵다가요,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항상 들고 다니던 그 손 안에 들어가는 포켓 성경 갑자기 꺼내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장교님, 저는 이 책으로 인해 죽을 수도 있고 살 수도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얼마나 솔직히 웃기는 얘기예요. 지금 생각해 보면은 아, 참 너무 분위기를 몰랐구나 이런 생각도 들긴 합니다. 근데 제 마음의 중심은 이거예요. 내가 예배 자리를 지키겠다는데 내가 하나님 가장 두려워하며 사랑하는 사람인데 당신 지금 이렇게 하는 건 나 두렵지 않아 라고 얘기하고 싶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나 이 책 때문에 죽을 수도 있고 살 수도 있습니다 이러니까 그분이 어떻게 했게요? 전 더 혼날 줄 알았는데 갑자기 저한테 거의 무릎을 꿇더니 저를 붙잡으면서 야, 너 왜 그래? 이러는 거예요. 그분이 왜 그렇게 두려워했을까요? 자살 사고 나면 큰일 나거든요. 얘 진짜 죽는다고 하는데 그 죽는다는 말이 입에서 나오니까 얘 정말 나한테 그 유서 쓰고 이 장교가 괴롭혀서 죽었다 죽였다라고 하고 죽으면 어떻게 하지? <laughs> 뭐 이런 생각을 한 모양이에요. 여러분, 그 사람이 세상 기준으로 보면 두려울 것 하나도 없는 사람 아니에요? 근데 그 안에는 쫄보가 있었던 거죠. <laughs> 두려운 게 있었던 거죠. 상관이 두렵고 이 군대 세계가 두렵고 위계의 질서가 두렵고. 근데 제가 계급으로는 한참 낮은 이등병일 뿐이지만 사실은 두려움이 없었던 거예요. 그건 잘 몰랐지만, 왜 그 사람이 그렇게 행동하는지 잘 몰랐지만 나중에 알게 됐죠. 아, 이게 그 군대의 방법이구나. 그래서 제가 그렇게 계속 행동하지는 않았지만요, 그때 한 가지 그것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고, 우리가 세상을 두려워하면 모든 것이 두려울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경배의 자리로 부르십니다. 오늘 야곱을 부르시고 너 나를 두려워해라 라고 하시는 하나님은요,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세상을 두려워하지 마라. 너 지렁이 같은 야곱아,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는 것입니다. 밟힐 것 같은 지렁이, 하지만 너는 밟히지 않을 것이다. 오늘 이 말씀들이 우리 삶의 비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새해의 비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복의 통로가 되기 위하여 부름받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이외에는 어떠한 것도 두려워하지 않는 경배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예배자로, 그리고 복의 통로로 귀하게 쓰임받는 한 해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은혜로서 주님의 거룩한 손을 뻗어서 우리의 삶을 하나도 남김없이 축복하여 주신 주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주님의 종들이 하나님만 두려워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뿐만이 아니라 주님께서 맡겨주신 모든 사람들을 축복하는 축복의 근원으로 쓰임받는 큰 그릇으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